우와, 이게 어마어마한 게 있어요? 뭔가에서 잠깐 들렸는데 장보고 동상이네. 장보고 어린이 놀이동산. <laughs> 놀이동산 안에까지 들어가 볼 수 있는데, 와, 해무가 살짝 껴가지고요. 이게 지금 번지는데, 이야, 어마어마하게 해놨네. 이게 완도 들어오는 큰 길에서 보면은 이 동상이 멋지게 보여요. <laughs> 어이구, 저, 저기 위에 동상 그림자가, 어, 구름에 보이니까 엄청 신령스럽네. 장보고, 장보고. 대단하죠? 자, 앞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와, 장보고 동상이 완도 들어오는 대교에서 쭉 직진한 사 차선 도로가 있거든요. 거기서 보여. 우와, 근데 크기가 어마어마하네. 진짜 어마어마해요. 이쪽으로 한번 가서 볼까요? 와, <laughs> 엄청나죠? 장보고 관련해서는 그때 예전에 최수종 씨가 드라마 해신인가? 그 드라마에서 많이 잘 다뤄줘가지고 워낙 유명하신 분이잖아요. 이분, 어, 신라시대에 당나라에 유학했던 분이에요. 유학. 당나라 가셔가지고 거기에 장교하는 거죠. 장교. 장교하고 다시 들어와가지고 여기에다가 청해진이라고 진을 쌓고 이 지역을 완전히 평정하신 분이에요. 평정. 나중에 신라가 통일신라 말기가 될 때 왕권이 막, 막 왔다 갔다 하잖아요. 그때 휩쓸려가지고, 아, 좀 그랬어. <laughs> 막판이. <laughs> 그런 걸로 알려져 있는데, 그거 말고 여기에 이 지역에, 그러니까야 우리 조선시대 이순신 장군이 여기 고하도가 바로 앞이거든요. 완도 앞이에요. 바로 그 관음포 마지막에 최근에 했던 노량해전 있잖아요. 거기가 바로 앞이에요. 여기서 출발해가지고, 그리고 또 저 묘당도도 그렇고 저쪽 목포 앞에 거기도 바로 앞이니까 여기서 다 해남도 바로 아래고요. 어, 또 명량해전 있었던 데도 바로 아래고, 바로 여기에요. 그러니까 여기가, 어, 바로 해양 그 교통로에 매우 중요한, 어, 아주 핵심 지역이죠. 거기에 위치를 딱 해가지고 그 당시에, 어, 이 지역을 평정한 분이에요. 평정한 분. 어, 근데 저 얼굴은, 오, 좀 무섭다, 무서워. 어, 멋지게 잘 되어져 있어요. 오, 멋진데요. 여기 한번 낮에도 한번 와봐야 될 것 같아요. 정말 좋은데요?
어, 지금 보니까 장보고가 들고 있는 게 뭐 표시등 뭐 이런 건데, 그 우리 이제 교통사고 났을 때 흔드는 거 있잖아요. 주차위원들이 <laughs> 아니면 주차위원들이 흔드는 거 그거야. <laughs> 왜 저걸, 저걸 들고 계시는 거야 도대체? 뭐야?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세요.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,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. 그런데요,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. 은성이가 잉잉잉잉 하고 울어요.